출애굽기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을 넘어서 삼십일 장까지의 내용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받는 장면입니다. 어떻게 성막을 세우고 어떻게 물두멍을 세우고 어떻게 등잔을 세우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구체적인 설계도를 들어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더딤을 알고 삼십구 일째 되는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찾아와서 모세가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그냥 이렇게 넋놓고 있을 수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무언가 형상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만든 게 뭐죠? 금송아지를 만든 겁니다. 그 금송아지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다 썰어버림을 당할 수 있는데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존재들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썰어버리고 죽이지 아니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린다고 할지라도 그 은혜를 보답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애굽에서 가지고 나왔던 모든 금은보화 좋은 것들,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명했던 것들을 다 드리는 거예요. 은혜가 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참된 기쁨으로 순종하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은혜를 깨닫게 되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성막을 짓는 데는 불평과 원망과 투정을 부리지 않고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지 않고 명령 따라 순종한 거예요. 명령 따라. 그러니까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성소의 역사가 완성되어지는 열매로 나타났던 겁니다. 그 결과로 모세는 그들에게 다시 복을 명할 수밖에 없었어요. 모세는 그들에게 하나님 필요한 것 주세요라고 아마 여러 가지 물질의 부분에 대해서 복을 명하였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이런 역사로 그들에게 나타납니다. 완성된 성소에 구름이 덮였다. 구름이 덮였다는 말은 뭘로 말하고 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임하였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선포죠. 이 성막이 이제 이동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텐트로밖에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가나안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성전을 짓습니다. 그런데 손으로 지었던 장막이나 성전은 허물어질 수도 있는 것이었고요. 또 나중에 뒤에 가서 하나님 영광이 임재할 그곳에 죄악이 관영해지고 우리의 죄들의 문제들로 인하여서 그 거룩한 역사들이 건물은 남아있지만 하나님 영광이 임재하지 못했던 그런 역사가 나타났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연약한 성소와 성막 그리고 성전을 그냥 두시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선포하셨잖아요. 무엇을 헐라? 성전을 헐라. 어떻게 성전이 삼 일 만에 다시 지어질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손으로 지은 성전이 완성된 성전이 아니라 진정한 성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체셨어요. 그래서 인간들은 손으로 지었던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이게 되는 안타까운 역사를 일으키지만 그 성전이 손으로 지어져서 장막이 허물어진 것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부활하셨어. 참으로 예수님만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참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신 임마누엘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 가운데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떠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완성된 성전이듯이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어 주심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어요. 성전에는 누가 임한다고요? 지금 성령님이 임하신다고 했고 구약에서는 무엇이 임한다고 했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고 했죠. 구름같이 둘러싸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성소에 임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기 위해서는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이 충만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은혜 속에 그분이 나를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그래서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였듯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내가 이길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이 영광을 경험하지 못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우리 주위의 수많은 이웃들을 향하여서 이 영광을 나누어 줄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우리 모습을 보면서 와, 저 사람 가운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구나.
아멘. 저 사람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구나. 그것을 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러기 전에 먼저 내가 그 영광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붙들림을 받고 찬양 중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바라고 위로와 소망이 넘치기를 바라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에게까지 흘러가는 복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